밀양 나노산단 지금 터타기 공사중 모습입니다. 그냥 기록으로 남겨두고 싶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휴일이라서 그 뭐 조용하네요. 밀양에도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사람들이 많이 생겨서 초비상입니다. 그래서 나노산단에 지나가다가 문도 열렸고 또 이런 걸 또 뭐 꼭 기록해야 될 이유는 없지만은 그냥 또 사람이 완성되기 전에 이래 터타기 하는 모습 이런 것도 상당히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또 다음에 또 아 저랬었지 그땐 뭐 라떼 얘기를 할 때가 안 오겠나 싶어서 이렇게 촬영 주저롭게 촬영해 봅니다. 뭐 민폐를 끼치는지 도움이 되는지 그건 제가 모르겠고요. 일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래 조망을 딱 해봄을 해서 앞으로 오 년 십 년 뒤에 나노산단이 어떻게 발전해서 얼마만큼 뭐 국가에 기여할지 또 밀양 시민을 위해서 얼마만큼 변할지 그런 걸 가늠을 해보는 거죠. 지금 저쪽에 보이는 저 북북의 그, 그 농공단지입니다. 농공단지 화산. 아마 앞으로는 저쪽으로 점점 그 늘어날 것 같고요. 또 지금 저기 흐르무디게 꽉 있는 것은 울산하고 함양까지 고속도로가 놓이는 그 기반시설이 지금 닦이고 있습니다. 거의 다 돼가는데 뭐 그런 것들 때문에 그 밀양 생각보다는 그 저 도로로 인해서 저 아파트 공사가 새롭게 많이 조명되고 있습니다. 왜 사람들이 밀양이 뭐 나노산단 보고 저 아파트를 짓느냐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, 어떻게 보면 산단도 중요하지만 어 저런 도로가 잘 개통해서 뚫림을 해서 뭐 울산까지는 뭐 거의 뭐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안에 다 출퇴근할 수 있는 아주 그런 좋은 장소가 되지 않겠나. 아마 아파트를 짓는 건설회사에서는 많은 걸 고려했겠죠. 밀양에 몇십 년 살면서 왜 저렇게 아파트를 짓느냐라고 생각하고서 이렇게 보니까 나노산단도 뭐 일차적으로 영향이 있겠지만 저 고속도로가 더 큰 영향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허잡한 그 사진이 모두들 도움이 되시기를, 부자 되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